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사주 풍수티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토가 많았을 때, 토가 많아서 일이 안 풀리고 답답한 사주, 이런 사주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추가적으로, 왜냐하면 사주의 경우의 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면 상당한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사주 구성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일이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이 있는데, 이번 시간에도 큰 틀에서 근데 그 자기 사주팔자에 토가 많은데 일간이 무엇이고 또 주변에 어떤 오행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토가 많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토는 천간에는 무토와 기토가 있고 지지에는 진술축미가 있습니다. 다른 오행보다 두 개가 더 많아요. 그거는 이제 진술축미라 그래서 각 계절마다 환절기에 따라서 이 토가 오기 때문에 그런데, 이번 시간에도 토에 대해서, 그리고 토가 많아도 그것을 뭐 억제하고 제어할 수 있는 기운이 있는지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지기 때문에 토가 많다 그래서 무조건 힘들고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한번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진술축미는 어, 토의 본성이 토의 기운이긴 하지만 이게 만약에 생일이 음력 삼월, 음력 유월, 음력 구월, 음력 십이월에 태어났다고 하면 이 계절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진은 봄의 기운, 목의 기운이고요. 미는 여름의 기운, 화의 기운입니다. 그리고 술은 가을의 기운, 금의 기운이고, 축은 이제 동토라 그래서 이제 토의 기운이긴 맞지만 강한 겨울의 기운이기 때문에 수의 기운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혹시 공부를 하시면서 내가 이 진술축미가 많은데 월에 있는지 아니면 태어난 띠가 그런지 일에 있는지에 따라서 조금 힘의 세기가 다르다. 그리고 진은 목기로도 봐야 되고 미는 화기, 술은 금기, 그리고 축은 또 수기로 봐야 되는데, 사실 이 환절기라는 게 또 진의 목의 기운으로도 보지만 사실 진 다음에는 사, 여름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어 사실 이 진은 목기와 화기도 또 같이 있다. 물론 목기가 훨씬 더 강하고 화기는 이제 거의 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예 없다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미도 역시 마찬가지, 미도 목기도 있지만 가을로 넘어가는 가을의 초입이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 신금, 아니 금의 기운 이것도 어느 정도 있어요. 아예 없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토를 볼 때 이러한 부분까지 다 이해를 하시고, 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토는 이제 재고라 그래서 재물의 기운, 그래서 창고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음, 만약에 사주에 재성, 편재정재가 없다 하더라도 토가 있다 하면 기본적으로 재물의 기운을 어느 정도 갖고 있다. 물론 그릇의 크기로 따진다고 하면 좀 약할 수는 있지만 아예 돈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도 역시 토가 많은데 다른 사주가 어떻게 구성이 되었을 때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여러 가지 영상을 보다 보면 조금 헷갈리고 힘들고 선생님마다 좀 다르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래도 기본적인 토의 성질 및 속성은 뭐 누구나 다 비슷하게 말씀하기 때문에 이건 중요한 부분이라서 한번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의 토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폐쇄성이 강하고 고독해질 수 있고 답답한 면이 있다. 그러니까 사주 토의 기운은 감추는 성향이 있어요. 땅이라는 건 모든 걸 다 감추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폐쇄성이 강하다고 보고, 또 화개살이기 때문에 고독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그리고 좀 고지식하고 답답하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고집도 세고, 그러다 보니까 융통성도 좀 부족하고 대인관계에서 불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개살의 기운은 종교적 성향을 또 나타내는데, 그런데 이 종교적 성향은 기독교적 성향보다는 불교적인 성향이 많고, 그리고 진술축미가 있다든지 토의 기운이 많은 사람은 사주 명리학, 풍수지 이런 걸 공부하면 좋습니다. 또 그런 쪽에 관심 있는 사람이 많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백호대살이라든지 괴강살 이런 강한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술 같은 경우는 천문살도 있기 때문에 술과 해는 천문성인데, 그래서 그런 측면이나 화개살 이런 것, 또 지식적인 측면에서 화개살이 이 지혜가 굉장히 많고 또 이 지적인 욕구라든지 아는 게 많고 박학다식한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연구하고 깊이 있게 가고 공부하는 쪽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연예인들 같은 경우나 정치인들은 도화살도 있어야 되는데, 사실 지적인 수준을 음, 이야기한다고 하면 화개살도 있어야 됩니다. 물론 너무 많으면 안 되겠지만 한 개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진술축미는 한 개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또 재물의 고, 창고 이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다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환절기에 따라서는 원래 그 계절의 본기로 본다. 그래서 그것도 잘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주를 잘 보려면 토의 특성을 잘 파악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주에 토가 많다 그래서 무조건 답답하고 안 풀리는 건 아닙니다. 어, 그것을 이제 구신이라고 하는데 구하는 신이 있으면 돼요. 또 그게 용신이나 희신이면 좋습니다. 그리고 토는 모든 오행적 특성을 모두 포함하고 있죠. 땅 속에는 물도 들어있고 또 화, 따뜻한 기운, 우리가 화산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금, 나무 뿌리, 모든 마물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토는 하나로만 토로만 보면 안 된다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토 기운이 많은 사람들을 보면 고집도 세고 답답한 면도 있지만 또 돈, 재물의 기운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또 숨겨진 알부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이 많고 부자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토의 대운이 왔을 때 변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토의 대운에 따라서 크게 뭐 개종도 하고 하는 일을 바꾸고 어떤 변화, 또 건강도 뭐 급격하게 나빠진다든지 뭐 이런 변화가 또 토의 대운 아니면 또 일간 일지와 대운에 충돌할 때, 충돌하거나 극할 때 그때 특별하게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까지 다 하려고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오늘도 몇 가지 사주 예를 들어서 토가 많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목일주에 토가 많은 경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냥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원래 사주 명식에 나오지 않는 사주를 했는데 어느 분이 어, 그거는 뭐 그렇게 안 나온다, 틀렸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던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실제 사주가 아닌데 이런 경우가 이렇게 될 수 있다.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래 어, 연과 월이 합쳐져서 합의돼 가지고 이제 일월 인묘진할 때 그게 결정이 되고, 또 시는 어, 일과 시가 합의돼서 극하는 기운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걸 제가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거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뭐 여러분이 이제 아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그냥 예를 든 겁니다. 예를 드는 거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지 꼭 이 사주가 명식이 이렇게 나온다 그거 아니니까 그냥 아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구, 기축생이다. 그러면 기축생이 있을 때 연도 토고, 그 다음에 지지, 연주, 일간, 아니, 연간 다 토죠. 그런데 미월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신미월이 되는데, 그러면 이분은 지지를 보면 축술미 삼형살 갑술일간이니까 그러면 토가 엄청나게 강한데, 여기에다가 지금 월간을 보면 신금까지 있어서 굉장히 이때는 정말 답답한 상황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축술미 삼형살의 기운도 있고 재다신약에다가 또 정관이 이 갑목을 가지치기 하기 위해서 콕콕 찌르고 자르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사주면 정말 힘들어요. 건강도 나빠질 수 있고 재물 손실도 많고 돈도 안 모아지고 돈이 들어오면 나가게 되고 누구한테 빌려주면 손실나고 그리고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위장 소화기 계통도 안 좋고 어쨌든 이런 사주면 답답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어, 여름이죠. 미월이니까 여름에 나무는 굉장히 푸르른데 어, 실제로 땅은 말라가고 있는 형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이 있어서 수생목을 해서 뭔가 계속해서 받쳐줘야 되는데 그건 안 되는데 어, 이 나무가 시들시들해져 가려고 하는데 누가 다가와서 톱, 톱질하고 가위질하고 해서 나무를 자르는 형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예민해져 있고 기댈 때 의지처도 없고 힘든 상황이다가 재다신약 사주고 돈은 나가고 건강은 나빠지고 모든 게 지쳐있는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이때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어, 수의 기운과 목의 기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물론 이제 목의 기운, 그러니까 텃밭은 굉장히 넓고 한여름에 보면 어, 들, 뜰 이런 건 굉장히 넓은데 나무 하나 달랑 심어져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목의 기운이 와야 되고 두 번째 수의 기운이 와야 된다. 그렇게 됐을 때 그 대운에서 와야 됩니다. 물론 사주에 이제 시간이 보면 뭐 임이 다, 임이 있다든지 해수를 갖고 있다든지 뭐 갑목이 또 있다고 하면 좀 달라집니다. 하지만 이런 사주가 있으면 인생이 답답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풀리지 않고 어렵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건강 이런 부분에서 아쉬운데 그러면 죽으란 말이냐? 물론 그 얘기는 아닙니다. 이게 사주가 백 퍼센트 모든 게 사주팔자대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상대방 배우자를 잘 만난다든지 좋은 부모를 만난다든지 아니면 운에서 대운에서 이제 수목의 기운으로 간다든지 이랬을 때는 완전 인생이 달라질 수 있고 또 이름을 개명한다든지 풍수 좋은 데 산다든지 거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어, 감안하셔서 일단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사주가 이랬을 때는 힘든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계수일간인데 토가 역시 많아요. 미월에 미일에 술시 이랬을 때 어 이건 토가 또 이것도 세 개나 되고 많네. 이건 좀 다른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 미월이 일단 토의 기운이고 여름의 기운이니까 계수 입장에서는 힘이 빠지고 또한 지장간 속에 일단 정화가 다 세 군데 있기 때문에 재물복은 일단 갖고 있다고 보고요. 또 부자가 될 수도 있는 사주입니다. 거기다가 을미월이니까 천간, 천간에 을목이 이 미토를 그을하고 제어를 해주고 있고요. 또 묘목 역시 미를 합거를 합니다. 합거해서 목기로 바뀌기 때문에 일단은 식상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게 일종의 식신 제살격 사주가 됩니다. 그리고 시천간에 보면 임수가 있어서 계수를 또 겁재지만 도와주겠죠. 이랬을 때는 어, 이 사람은 재능도 있고 또 실제로 어, 굉장히 성격도 보수적이면서 뭔가 자기 스타일만의 뭐 그런 건 있지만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학식도 높고 또 기본적으로 알부자 스타일의 재물을 갖고 있고 또 식상이 발달했기 때문에 특히 식신이 발달했기 때문에 능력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랬을 때는 달라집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임수가 비록 겁재지만 의지, 의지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임수가 술토에 극을 받아서 무슨 힘이 있겠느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일단 술도 술 속에 신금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일단 식신이 제어를 다 해주기 때문에 아주 나쁜 사주가 아니에요. 아까하고는 좀 완전히 다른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그래서 이랬을 때 특히 금수가 오면 훨씬 더 이제 대운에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앞에 있는 사주하고 전혀 다른 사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무토일간인데 역시 태어난 것은 미, 을미월, 무술일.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이 사주는 신강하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축술미 삼형살이 있는데 일단 이거는 조금 또 달라요. 왜 그러냐면 어, 시간에 갑목이 있고 또 월간에도 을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양쪽에 어, 이게 따지고 보면 편관과 정관이 있어서 그러니까 엔진 출력 자동차로 말하면 센데 브레이크도 있는 형상입니다. 물론 이제 지지에 지지에 보면 갑목이나 을목이, 을목이 통과는 못하지 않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면 을미면 여름의 기운으로도 보지만 일단 미 속에 을, 을이 숨어 있잖아요. 정을기, 을목. 그래서 해묘미 목국의 묘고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단 을목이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을 받고 특히 이제 대운과 세운에서 수와 목의 기운으로 오면 훨씬 더 잘 받고 이런 사람들은 공무원 같은 거 하면 좋습니다. 물론 관살이 혼잡된 게 약간 흠이긴 하지만 천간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요즘 관살 혼잡 특히 여성사주에서는 조금 안 좋게 보지만 기본적으로는 어, 직업운이 이 정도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무토 자체가 보면 완전히 넓은 대지와 같은 산과 같은 큰 땅이잖아요. 근데 나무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더 좋은 것은 이제 수기가 있고 하늘에 태양만 뜬다고 하면 이때는 굉장히 좋은 사주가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정도면 을목과 갑목이 있어서 제어해주고 컨트롤 해주기 때문에 어, 원래 이 토의 입장은 뭐예요? 나무를 기르고 남한테 양분을 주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 그렇기 때문에 어, 비록 이 무술일주가 좀 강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하게 막 나가고 그런 사주는 아니다. 다만 건강적으로 축술미 삼형살이 있고 건강적으로는 조금 위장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이 무술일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녹공 공공이라 그래서 일단 녹, 녹 자체가 지금 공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점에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앞서 가장 뭐 토가 많아서 무조건 컨트롤 안 되고 그런 건 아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차라리 공직에 나가면, 왜 관이 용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공직에 나가고 공무원, 국가기관 이런 데 일을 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게 지금 여기서 이제 수의 기운이 있어야 재물의 기운이 있는데 재성이 좀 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본다고 하면 어 일단은 이 사주의 기운으로 보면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사주라고 하면 그래도 희망은 있다. 그리고 그럼 재물은 있느냐? 재물은 원래 토잖아요. 근데 토 입장에서는 재물이 뭐예요? 수자, 수인데 이게 토인데 수가 없다. 그럼 재물이 없나요? 물론 축토에 개신기라 그래서 일단은 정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토 자체의 기본적으로 역할은 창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재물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재물이 좀 더 좋아질 때는 일단 수의 기운, 금수의 기운이 온다고 하면 일단 돈복도 터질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좋지만, 그런데 성격적으로는 사실 상당히 어 뭐 뭐라 그럴까요? 이제 이 신, 이 을목과 갑목이 있으니까 겉으로 봤을 땐 약간 지금 보수적이고 뭔가 지키려고 하고 점잖은 것 같으면서도 똥꼬집이라든지 고집 부를 때 굉장히 고집이 셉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사주는 강하게 눌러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런 정도가 안 된다고 하면 자기 멋대로 막 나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래도 양쪽에서 길을 눌러줘서 그나마 좋은 사주고, 특히 틀이 잡힌 공직이라든지 위계질서가 강한 조직에 가면 괜찮다. 더군다나 축술미 삼형살이 있으니까 경찰이나 군인이나 검찰 이런 쪽에서 들어가서 공무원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잘 될 수 있는 사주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또 다르게 토의 기운, 토가 많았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 말씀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하신다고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 올린 영상도 같이 한번 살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어, 토가 많았을 때, 토가 많은데 또 다른 게 왔을 때는 어떻게 작용이 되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앞으로도 여러가지 사주 풀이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